이거 그냥 기사 내용이 그림으로 다 설명돼. 자, 보세요. 이게 기존 안입니다.
기존 아니죠.
예, 기존 안을 보면은 원래 이거는 서울 양평으로 끝나는 게 아니야. 어? 서울 춘천간 고속도로까지, 서울 양양 고속도로까지 연결하는 게 기본이에요.
기본 목표였죠. 이거는 자기 그것도 있잖아요. 그 대선 공약집에도 나오는 거잖아요.
대선 공약집에 나오는 겁니다, 이게.
예.
자, 이렇게 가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죠. 그리고 실제로 교통이 분산되죠.
문제 없죠.
교통이 분산되죠. 눈에 보이, 보이게 감일 제이티씨에서 다른 쪽으로 방향이 틀어서 나오는 겁니다. 그 감일 제이티씨에서 그대로 직진해 가면 서울 양양고속도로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빠져나와서 양수리 갈 그 교통량들을 애초에 분리를 해주는 거죠. 그래놓고 이게 또 양수리를 갖다 들어가는 쪽은 이쪽 중부내륙 고속도로가 이어지면서 자연스럽게 또 그쪽을 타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분산이 되는 그림이 아름답지 않습니까? 근데 강상면으로 바꾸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십시오. 얼렐레!
아니 그, 그 얘기에는 L자로 휘는 게 이게 이게 L자예요.
자, 이게 L자로 휘는 정도가 아니라 봐봐.
L자지.
양평 제이티씨로 들어가서부터 저기 설악 아이씨, 강촌 아이씨로 가는 새로운 연결 구간까지는 지옥과 같은 교통체증이 예상이 되지 않습니까? 여기서부터 차가 빠져나옵니다. 빠져나와가지고 어디서 막혀? 여기서부터 이제 아주 미친 듯이 막히게 되겠죠.
무지하게 막히죠.
무지하게. 왜냐하면 여기서부터 올라오는 차들하고 고스란히 다리에서, 여기 다리가 있다는 게 핵심이에요. 이거 왜 막힙니까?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여기가 다리가 있어요. 다리가 몇 차선? 왕복 사 차선밖에 안 돼요.
사 차선.
더 이상 넓힐 수가 없어요. 응? 그리고 다리로 진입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속도를 낮춰야 돼요. 그렇잖아요. 다리 위는 바람의 영향 이런 것들 때문에 속도가 최소한 이십 퍼센트 감속이 됩니다. 백 킬로미터로 달려든 차들이 팔십 킬로미터 이하로 떨어져야 돼요.
아니, 거기다가 중부내륙 고속도로에 원래 진행하는 차, 차량들이 있잖아요.
예.
거기하고 합쳐지니까 양이 늘어나죠.
예.
교통량 자체가.
만약에 여기 그냥 제이티씨, 여기가 원래 양서면이에요. 양서면 제이티씨. 아, 양서면 제이티씨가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거의. 근데 여기에 추가 제이티씨를 갖다가 설치를 하는 그런 상황으로 이쪽으로 빼주는 건데, 애초에 이렇게 그냥 왔으면은 제이티씨를 여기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갔다가 합류됐다 빠지는 게 아니라 이 길 그대로 간다니까 그냥.
쭉 가는 거죠.
쭉 가니까 안 막히잖아.
덜 막히죠.
어. 그런데 여기는 이 지옥과 같은 다리를 건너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끔찍한. 근데 또 여기서 충격적인 게 여기서부터 뭐가 나오냐. 이렇게 양평읍으로 들어가는 도로가 또 하나 빠져나가는 거예요. 이쪽에 양근대로도, 양근대로는 제가 알기로는 왕복 이 차선 다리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 양근대교에서 더 막혀.
양쪽이 교통에 완전히 마의 삼각지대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당연히 교통 영향평가를 통해서 이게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도로를 만들 때 왜 이렇게 미치, 미쳤다고 이렇게 만듭니까?
그죠? 아니 괜히 돌아가게 만들 필요가 없잖아요. 모양이 안 이쁘잖아요. 도로는 모양이 이뻐야 돼요.
돌아가는 데다가 양쪽을 다 막히게 하는 이런 식의 미친 짓을 갖다 왜 합니까? 오로지 여기에 장모님 땅이 있어서 하는 거예요. 여기에 장모님 땅, 어? 그리고 여기에 장모님 땅.
그리고 이미 효과는 얻었죠. 이미.
이미.
소문 다 났죠.
그러니까
양평이라는 곳이 이 서울 사람들은 잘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예.
양평이 왜냐면 문래동 옆에도 양평동이 있거든요.
그렇죠.
영등포구에.
예.
제가 그 동네 좀 살았거든요.
예.
근데 거기랑 경기도 양평이랑 헷갈리시는 분 진짜 많아요.
어.
정말 많습니다.
예.
그래서 어디에 있는지 이게 경기 북부에 있는지 남, 어, 남부에 있는지 서쪽에 있는지 이런 것도 모르시는 분이 많은데 지금은 대한민국 사람들 대부분이 서울 적어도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은 지금 양평이 엄청 핫하고 벌써 땅값이 들썩들썩하고 오르고 있는 거예요. 이미 많이 올랐을 거예요.
이 그림 두 개를 비교해 보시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보여드리면 돼. 그리고 제가 이렇게 딱 표시해 놨던 것들 딱 강조해가지고 설명해 드리면 돼요. 어렵지도 않잖아.
그러면 이렇게 대답합니다. 분명히. 밀리든 말든 상관없이 여기에 사는 양평 사람들은 지금 이렇게 가야지 훨씬 편하지.
뭐가 편해요?
양평 사람들은 여기에서 바로 탈 수 있기 때문에 더 편해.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위로 올라가면은 바로 앞에 남양평 아이씨라든지 이쪽에서 저 위까지 어떻게 가?
저기요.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또.
양평 사람들이 주로 살고 있는 곳이 어디냐? 여기예요.
그렇죠. 이쪽이죠. 아래쪽.
여기하고 이 양평군의 양평 읍내가 여기에 있긴 합니다. 근데 여기에 인구보다 여기 인구가 더 많아요. 양서면. 왜냐면 여기 두물머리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인구로 보더라도 양서면 쪽에 뚫려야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 읍내에 들어가는 쪽에 교통의 체증이 누가 봐도 예상되기 때문에 그런 걸 분산하기 위해서라도 위쪽으로 빼줘야지 맞는 거예요.
게다가 이 사업은 양평 국민들을 위한 도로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죠?
뭐 그거 갖고도 또 국책사업이죠.
국책 사업이잖아요.
그래갖고 뭐 많이 얘기들 하던데, 어? 어쨌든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고, 예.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예타가 예타에 끼지도 못할 만큼 경제성이 형편없다고 얘기됐던 걸 갖고 지금 경제성이 오히려 낮다고 궤변을 늘어놓고 있는 저 후한무치한 자식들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딱 눈으로 보더라도 이게 예타 통과하겠어요, 이게?
저렇게 하면은 톨비도 더 나오겠네요.
그러니까 톨비도 더 나오지.
거리가 더 늘어났으니까.
거리도 더 나오고. 모든 면에서 이득이 되는 게 없는 사업을 만들어 놓고 누구만 이득이 돼? 옆에서 지금 이미 제가 제보를 받았거든요. 지금 여, 여기, 여기에, 여기에 지금 고속도로를, 고속도로 휴게소를 만들고 있습니다. 누굴까요?
이에스.
모릅니다, 아직. 근데 고속도로 휴게소를 만들고 있고요. 그 제보자의 주장에 의하면 최은순 쪽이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음.
지금 주유소도 같이 만든답니다. 근데 이 제보자가 주유소 만드는 분인 거야.
예.
캐노피가 들어갔대. 그럼 다 만들었어. 세상에. 뭘 믿고 거기에 공사를 먼저 했을까? 여기에 제이씨티가 들어가지 않으면 저기에 고속도로 휴게소를 굳이 놓을 필요가 없어요.
없죠.
물론 다리가 있기 때문에 다리에서 막히기 전에 여기 들렀다 가세요. 이럴 수도 있거든.
그죠? 왜냐면 주, 중부 내륙고속도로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좀 빠져나와서 이용할 수는 있지만, 뭐 그럴 수는 있, 있겠지만, 저 도로에서 나오는, 서울에서 나오는 그 인구들을 유입하기 위해서 만드는 건데.
그렇지만 어, 그렇지.
아.
제가 제보 받은 겁니다.
근데 뭐 최은순 일가가 또 휴게소 사업을 하, 하셨었잖아요, 예전에.
예. 시원하게 하셨죠.
예. 그러니까 뭐 노하우가 있잖아요, 노하우가.
그러니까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어. 자기가 해서 돈 벌었던 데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니까.
아니 좀 크게, 나도 항상 제가 얘기하는 게 너무 속상한 게 해먹으면 안 되죠. 나쁜 짓 하면 안 되는데 차라리 엠비처럼 사대강 <laughs> 뭐 한 건으로 뭐 좀 이렇게 하면은 그냥 그 우리가 그 하나만 막고 그 하나만 싸우면 되는데 뭘 이렇게 오만 군데 자잘한 것까지도 이렇게 다 건드는지 진짜 미치겠어요.
그림 다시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그림입니다. 원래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깔끔하게 양평, 서울 양평 고속도로는 바로 연장이 되면서 서울 춘천 고속도로랑 연결되는 이 아름다운 그림을 그냥 가져가면 됩니다. 이게 L자라고? 어디가 L자가 있니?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L자, L자가 아니라 S자, S자. 고속도로가. 어? 그렇게 S를 좋아해? 이걸로 끝.